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여행으로 보는 세상 벌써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원으로 떠나가 볼 텐데요. 수원하면 화성을 가야 되겠죠. 어디 어디 가는지 한번 볼게요. 지도를 보시면 대전에서 경부고속도로 타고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수원이고요. 수원에는 볼 곳이 다 한 군데로 다 몰려 있어서 여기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방화수류정 먼저 갔고요. 오른쪽으로도 성벽길이 있고요. 왼쪽으로도 성벽길이 있어서 쭉 이어져서 걸을 수가 있습니다. 장안문은 바로 서울에서 바로 직통으로 오는 큰 문이 되겠는데요. 장안문도 정말 멋있습니다. 화성 행궁이 바로 왕이 들어와서 왕이랑 같이 왔던 군사들과 그리고 시녀들이 함께 머물렀던 곳이 화성 행궁입니다. 방화수류정에서 저는 이렇게 걸었고, 밤에는 또 방화수류정에 불을 정말 예쁘게 켜놔서 봄, 가을에 가시면 수원 사람들이 힐링하기 위해서 오는 곳이 바로 이곳인 것 같습니다. 수원의 화성을 이야기하려면 우리가 꼭 봐야 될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영화 혹시 사도 봤나요? 영조와 그리고 아들 사도세자 그리고 정조, 이렇게 3대까지 이어지는 이야기가 바로 수원에 숨어 있습니다. 세계사적으로도 정말 top 3 안에 들 정도로 부자 관계가 악화됐었고, 물론 다른 나라에서도 러시아에서도 아들을 죽인 경우가 있지만 이렇게 뒤주에 넣어서 끔찍하게 죽인 사건은 정말 세계사적으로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일인데요. 어떻게 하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이렇게까지 악화됐을까요? 이런 비극이 도대체 왜 생겼는지 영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조는요, 조선 21대 왕이고요. 가장 오랫동안 왕위에 최장 집권을 했습니다. 52년간 했고요. 가장 또 오래 산 왕이죠. 83세까지. 그런데 굉장히 예민하고 울화증이 있고 편집증적인 그런 기질이 있어서 정말 주위 사람들을 많이 힘들게 했는데요. 이런 문제로 인해서 아들과의 관계도 악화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영조를 이렇게 울화증이 걸리게 한 평생의 사건이 두 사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버지 숙종과 얼굴이 닮지 않았다. 적자 왕이 아니라는 의심을 샀는데요. 원래는 숙종과 인현왕후를 모시는 그런 몸종이자 궁녀였던 어머니 무수리 출신인 숙빈 최씨 사이에서 차남으로 태어납니다. 그런데 이 무수리 출신이었던 숙빈 최씨가 광산 김씨 김춘택이 바로 숙빈 최씨와 그리고 숙종을 연결해 주었는데요. 둘의 관계가 그렇고 그렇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어서 아버지 숙종의 아들이 아니다, 이런 의심을 받았습니다. 또 하나는 굉장히 또 큰 사건인데요. 바로 경종, 숙종과 장희빈의 아들인 경종이 사망하게 되는데 이때 영조가 올린 음식을 먹고 죽어서 이 왕위를 뺏었다라는 이야기가 평생의 영조를 괴롭힌 소문 중에 하나입니다. 숙종의 가계도를 보면 숙종과 원래 인현왕후가 있었는데요. 인현왕후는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유명한 장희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죠. 이 이윤이 바로 경종이고요. 무수리 최씨에서 낳은 연잉군이 바로 영조입니다. 그런데 장희빈의 아들 이윤이 경종으로 왕의 즉위에서 4년 만에 죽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는데 도대체 어떤 음식을 올렸길래 이런 일이 벌어졌나요? 네, 바로 간장게장과 생감입니다. 이 간장게장과 생감은 서로 상극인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감에 있는 이 탄닌 성분, 좀 떨떠름한 그것이 게장이랑 만나면 설사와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음식을 영조가 올린 거죠. 그래서 이걸 먹고 복통과 설사를 했는데 그 뒤에 영조가 또 인삼을 써서 설사와 복통하는 와중에 열이 많은 인삼을 써서 독살했다라는 그런 의혹을 받았죠. 그래서 이 경종 독살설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 이인좌의 난입니다. 이인좌의 난은 영조가 경종의 죽음에 관련되어 있다고 주장하면서 영조와 노론을 제거하고 밀풍군을 왕으로 추대하려는 그런 사건이었는데요. 이인좌는 영조가 독살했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청주성을 함락하고 경종의 원수를 갚는다는 명분으로 서울로 북상했으나 죽산에서 관군과 만나서 격파되어서 한양으로 압송돼서 능지처참된 사건이 바로 이인좌의 난입니다. 이 사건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영조를 괴롭히는 일들이 실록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영조가 즉위한 지 2달쯤 되었을 때 종로로 나왔는데 영조실록에 전해진 말인데요. 일개 군졸인 이천애라는 사람이 정말 말로 차마 옮길 수 없는 그런 욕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조가 화가 몹시 났는데요. 또 신치운이라는 자는 저는 갑진년부터는 간장게장을 먹지 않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갑진년이 바로 경종이 죽은 해인데요. 이 일로 영조는 분통을 터뜨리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지금 임금은 독살범에다가 왕위 찬탈자이다. 이렇게 과거 시험에 답안지를 쓴 사람이 있어서 영조가 정말 예민해지고 울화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런 사건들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영조는 좀 너무 형편없는 그런 왕이었습니까? 영조의 업적은 정말 대단합니다. 첫 번째가 바로 탕평책을 실시한 건데요. 노론, 소론, 이 붕당 정치가 이 당파 싸움이 끊임없이 일어나서 이런 당파를 버리고 인재를 고루 등용해서 나라를 좀 안정시키겠다, 이런 것이 바로 탕평책입니다. 음식 중에 탕평채라는 음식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가 골고루 섞여 있는 마치 요즘의 비빔밥 이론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런 탕평책을 실시했고요. 서원도 정리했습니다. 서원은 흥선대원군이 많이 나중에 정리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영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공론이 다 여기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서원을 좀 축소시키는 그런 정책을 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균역법인데요. 원래 1년에 군포 두세 포를 내야 되는데 한 포로 감해주고 나머지는 다른 데서 수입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실제 균역법의 문제는 관리들이 법이 정해진 것보다 더 많이 걷어가고 또 죽은 사람, 또 아기까지, 도망친 이웃 사람 것까지 균역으로 다 내라고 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했던 것이 균역법인데 이걸 좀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사형수 삼심제와 신문고를 부활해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하였고요. 또 가혹한 형벌도 좀 완화했는데요. 그때 정말 말도 안 되게 무릎 꿇고 막 돌 올려놓는 압수령 같은 거 폐지했습니다. 여섯 번째가 청계천 준설인데요. 오른쪽 위쪽에 보여진 그림이 그때 준설 작업을 한 것을 그림으로 남긴 것이라고 합니다.
청계천은 물이 자주 넘치고 범람해서 백성들이 살기가 어려웠다고 했는데 이거를 주변 정리를 하고 이렇게 백성들을 위한 여러 가지 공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모내기법 이런 것도 만들었고요. 그전에는 씨를 막 논에다 막 뿌렸는데 영조 때부터는 튼튼한 모만 심어서 쌀을 더 많이 생산할 수 있게 이런 것도 하였다고 합니다. 영조는 백성들을 위한 이런 정치를 많이 했고요. 그래서 영조의 업적에 대한 이야기들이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단한 왕이 어떻게 자기 아들을, 그것도 정말 젊은 아들을 죽일 수가 있었을까요? 사도세자와 영조는 처음부터 관계가 안 좋았을까요? 아니, 아니, no no no. 너무 좋았습니다. 얼마나 귀한 아들이었냐면 영조에게는 자식이 아들이 둘 그리고 딸이 12명이나 됩니다. 근데 첫째 아들은 일찍 죽고 정말 10살도 채우지 못하고 요절하고 영조 나이 41살에 낳은 아들이 바로 사도세자입니다. 얼마나 이 늦둥이 아들이 예뻤겠습니까? 그래서 낳자마자 정말 이건 바로 세자 책봉을 하고 최연소, 조선 역사상 최연소 세자가 되기도 합니다. 영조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게다가 자기는 무수리 출신 어머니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정실 후궁 출신에다가 세자로 일찍부터 책봉해 왕세자로서의 교육에 전념하죠. 너무나 귀한 아들이어서 더 완벽하게 하고 싶은 마음에 자기처럼 멋진 왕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욕심에서 세자가 읽을 책을 직접 자신이 밤을 꼬박 새가면서 필사하기까지 합니다. 어린 사도세자는 너무나 영특하였고요. 아버지의 교육을 잘 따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세자는 만 2살 때부터 공부를 알고 글을 했는데요. 왕이라는 글자를 보고 영조를 가리키고 세자라는 글자를 보고 자기를 가리켰다. 천지 부모 등 63자의 글자를 알아서 신하들이 그거를 받으면서 기뻐했다고 합니다. 또 천자문을 읽다가 사치할 치자를 보고 자기가 입은 비단 옷이 이것이 사치한 것이다 라고 벗어버리기까지 할 정도로 영특하고 영민한 정말 똑똑한 세자였습니다.
원래 부모님들은 자기 자식은 다 천재인 줄 알고 그렇게 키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영조의 이 자식 사랑은 정말 유별났는데요. 궁중의 예법이라든지 교육이란 것은 원래 엄격했지만 아직 지금 2살밖에 안 된 아들에게 하루에 13시간씩 완전 스파르타식 교육을 강행합니다. 또 2살 때부터는 어미 품을 떠나서 저승전에 홀로 머무르게 합니다. 또 엄마가 정말 필요한 그런 때에 혼자서 지내기도 하는데요. 이름도 참 저승전이라고 해서 좀 불길한데 이곳은 누가 있던 곳이냐? 바로 경종의 부인이 머물렀던 곳이에요. 그래서 사실 영조는 자신은 경종의 죽음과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일부러 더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가 가장 아끼는 아들 사도세자를 어렸을 때부터 그곳에서 혼자 자게 합니다. 영화에서는 송강호와 유아인이 이 역할을 맡아서 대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10살 무렵부터 그 사도세자가 점차 학문에 태만하게 됐다고 했는데 아마 사춘기가 되면서부터 아버지와의 갈등이 심화됐고요. 또 아버지가 대리청정을 한 뒤부터 질병이 생겨서 천성을 잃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사도세자는 어렸을 때부터 무예와 그림, 잡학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이 바로 사도세자가 그렸다고 알려진 그림입니다. 영화에서도 어린 사도세자가 그림을 그리는 모습이 있는데요. 바로 이 강아지 그림입니다. 그리고 사도세자는 무예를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5살 때 내인들과 칼싸움 놀이를 하여서 아마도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이런 걸로 좀 푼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이 일이 영조에게 발각되어서 영조는 내인들의 곤장을 매우 칩니다. 사도세자는 반달 모형의 칼인 언월도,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관우가 가지고 다녔던 청룡 언월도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아주 큰 칼을 아주 수준급으로 잘 다루었다고 합니다. 경전보다는 병법책을 읽기를 즐겨해서 24살에는 무예신보를 쓰고요. 나중에 정조가 무예도보통지라는 무술에 관련된 책을 쓰는데 이 책의 원형이 되는 책이 바로 사도세자가 쓴 무예신보라는 책입니다. 도대체 사도세자는 이렇게 똑똑하고 괜찮은 왕세자였는데 어떻게 하다 정신병에 걸린 것일까요? 2014년에 서울 아산병원에서 정신과 의사팀이 사도세자의 정신병이 무엇인지 분석했는데요. 우울증과 조증이 반복 재생하는 양극성 장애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병의 원인을 과도한 스트레스와 애정결핍 때문이다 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특히 이 스트레스를 받게 된 원인이 바로 대리청정하면서부터인데요. 영조는 칭찬을 못해요. 칭찬을 안 하고 잘못한 거는 굉장히 크게 혼냅니다. 신하들 요구를 들어주면 들어준다고 꾸짖고 들어주지 않으면 신하들의 말을 왜 안 듣냐라고 꾸짖었습니다. 영조가 영조에게 물어보지 않고 어떤 일을 결정하면 대리시킨 보람이 없다라고 하고, 혼자서 결정하면 에이, 그런 일을 나한테 묻지도 않고 혼자 결정했다고 하고, 이런 일이 수차례 반복되고요. 궁궐 마당에 멍석을 깔고 아버지한테 사죄하기를 수차례 정말 많이 반복했습니다. 그래서 사도세자는 왕에게 나가는 일이 너무나 불편하고 그러다 보니 의대증이라는 병이 걸렸는데요. 이게 무슨 병이냐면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옷만 입으면 아버지를 만나야 되고 아버지를 만나면 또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옷을 입으려면 막 화를 내고 옷을 입히는 사람들을 막 칼로 찔러 죽이기도 합니다. 옷 한 번 입히려면 옷을 수십 벌 늘어놓고 불을 지르고 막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신하들과 주변 사람들이 너무나 무서워했다고 합니다. 기록에 의하면 사도세자가 하루에 6사람을 죽이기도 했고요. 100여 명을 죽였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내시를 죽이고 또 그 머리를 자신의 부인에게 가져다 주기도 하고요. 또 영조의 친방 나인을 임신시키기도 합니다. 여승을 들이기도 하고요. 밖에 나가서 궁을 탈출해 놀기도 합니다. 사도세자가 이렇게 된 데는 영조의 책임이 큽니다. 영조는 안 좋은 일을 당하면 사랑하지 않는 자녀들을 불러서 귀 씻기 대상으로 여기고요. 귀를 씻고 막 그 어떤 탓을 할 건더기를 찾습니다. 한 번은 영조가 세자 있는 곳에 갑자기 들이닥쳤는데요. 온매무시가 흐트러져 있는 세자가 세수도 안 하고 있었는데 세자에게 술을 들인 자가 누구냐? 이렇게 추궁했고요. 당시는 백성이 먹을 곡식이 부족해서 술을 만들지 말라는 금주령을 내렸던 때인데요. 사도세자가 술을 마셨다고 확신하고 사도세자를 그냥 혼내러 온 거죠. 그래서 옆에 있던 상궁이 보다 못해서 술 냄새 나는지 맡아보라, 한 방울도 안 마셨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영조는 내가 먹었다면 먹은 거지 하면서 상궁을 꾸짖었다고 합니다.
영조는 능행을 자주 나갔는데요. 사도세자를 한 번도 데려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딱 한 번 데려간 일이 있는데 그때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자 세자 때문이라면서 세자를 돌려보냅니다. 사도세자가 그 능행을 얼마나 고대하고 기대하고 기뻐했었는데 이렇게 돌아가면서 사도세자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도세자는 본인도 자신의 울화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듯 합니다. 장인 홍봉한에게 보낸 편지에서 약을 좀 몰래 다 가져다 달라라는 편지가 또 기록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영조도 세자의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하루는 왜 사람을 죽이는지 물어봤었는데 사도세자는 자기가 이제 화가 나면 닭이나 이런 짐승을 죽이지 않으면 마음이 나아지지 않는다. 어찌 그러느냐 그랬더니 마음이 상해서 그렇다. 그러면 왜 상했느냐? 사랑치 않으시니 서럽고 꾸중하시기에 무서워 화가 되어 그렇다. 이제는 영조가 그렇지 않게 내가 고치겠다라고 이야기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드디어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임오화변이죠. 1762년 한여름에 사도세자를 두지에 가두어 죽게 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조선 왕실에서도 비슷하게 안 좋은 부자관계가 많았습니다. 태조와 태종, 그리고 선조와 광해군, 인조와 소현세자, 대원군과 고종. 그러나 이렇게까지 최악은 없었습니다. 유아인이 죽으면서 내가 바란 것은 아버지의 따뜻한 눈길 한번, 다정한 말 한마디였소 라는 말이 정말 눈물을 나오게 했던 장면이었는데요. 영조도 생각할 사, 슬퍼할 도, 사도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너를 생각하며 슬퍼한다는 뜻으로 시호를 내리게 된 건데요. 조선왕조실록에서는 두지라는 말을 쓰지 않았고요. 아들 모를 안에 엄중히 가두고 라는 말이 전부였습니다. 사도세자는 한여름 땡볕에 28살 젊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8일 만에 죽게 된 일인데요. 영조에게는 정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이 아들을 자기 손으로 죽인 아주 비극을 맞은 사건입니다. 한중록은 바로 사도세자의 부인인 혜경궁 홍씨가 10살에 궁궐에 들어와서 60년을 살면서 남편과 그리고 아버지와의 관계 그리고 그날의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2편부터는 아들 정조가 돌아가신 후부터 집필해서 어린 왕인 순조에게 보여주려고 기록한 책입니다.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죽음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영조는 아무도 들이지 말라라고 했지만 사도세자의 호위무관이었던 이성문이 정조를 업고 들어가서 아무리 어명이라도 아버지와 아들이 영원히 헤어지려 하는데 있을 수 없는 어명이다 라고 해서 정조를 데리고 들어가서 보게 합니다. 이 일로 이성문은 곤장 50대를 맞고요. 파직한 뒤에 낙향합니다. 고향인 한계마을로 가서는 북쪽으로 문을 내어서 북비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현재 한계마을의 응화주택인데요. 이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면 북비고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난 문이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조는 이성문을 다시 복비시키려고 했는데 이성문이 사람은 뜻을 굳게 가져야 하거늘 뜻이 구차하게 굴복된다면 무엇이 그 사람에게 귀하겠습니까? 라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정조는 훗날 이성문의 손자가 장원급제하자 불러서 아직도 너희 집에 북쪽으로 난 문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조와 사도세자 그리고 정조의 이야기를 마치고 2편에서는 본격적으로 정조의 화성, 네, 어떻게 지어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사도의 뮤직비디오 조승우의 꽃이 피고 지듯이를 보면서 네, 1편 마무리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오세요.
내가 바란 것은 아버지의 따뜻한 눈길 한 번, 다정한 말 한마디였소.
그대 맘을 채우지 못해 참 많이도 눈물 흘렸소. 미안한 마음 두고 갑니다. 꽃이 피고 또 지듯이 마주보고 있어도 닿을 수 없어. 왜 만날 수 없었나요?